자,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음, 오늘은 뭐 여러분들 좀 기분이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오늘 막 되게 흥분한 또 글귀들이 계속 올라와서 음, 저는 저도 조금 그죠? 흥분하려고 했는데 뭐 하수들이니까 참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오월 삼십일일 그죠? 이제 오월 달도 또 지나갑니다. 유월 달 아무튼 시간이 갈수록 어, 셀트의 호재는 실적은 성장은 좋아지는 것이니까요. 자, 오늘은 이제 그 MSCI rebalancing이 있었죠. 음, 오늘 모처럼 장막판에 그래도 뭐 상당히 크게 좀 형성이 되었죠. 오십만 주 이상 거래가 되면서 오늘 총 거래가 팔십팔만 주죠. 팔십구만 주. 그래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그러면, rebalancing의 다른 때와는 달리, 물론 이제 이번에는 셀트리온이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주식 유입이 있었죠. 변화가. 그 부분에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또 오늘 이제, 어, 뭐가 있었어요? 월말 윈도우 드레싱. 그죠? 그래서 rebalancing과 관련된 한 사십여만 주 조금 넘게 유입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에, 이쪽 사월, 이쪽 누구죠? 윈도우 드레싱과 관련해서 한 뭐 십만 주가량 이렇게 거래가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데, 근데 오늘 공매도가 무려 어우 십육만 주예요. 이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 공매도 누가 쳤을까? 왜 쳤을까? 궁금하죠? 음, 저는 오늘 보면서 느끼고 보이더라고요. 음, 어떤 느끼고 보여? 어, 조급함이, 얘들의 조급함이 보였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런 사태, 여기 뭐 다 생각하고 있었던 거였고, 준비하고 있었던 부분이었고, 그죠? 설마 이쪽에서 이렇게 할까 했었는데 역시나, 그죠? 한 번 더 또 확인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뭐 그런 머리들도 많이 좀 활약을 하고, 음, 이렇게 좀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조금 설명해 드리죠. 저는, 저는 오늘 이제 오전장에, 그죠? 오전장만 하더라도 <clears throat> 셀트리온이, 그죠? 십칠만 원을 깨면서 막 어림없이 내려갈 것처럼 또 보였어요. 그러니까 또 뭐 이런 자리가 막 이, 이 엑스엑스야 십칠 깼다 크크크. 야, 좋으냐 니들 그렇게 깨고 그러면 뭐 그, 그럼 오늘 또 회식하냐? 어, 근데 안 됐다 야. 근데 다시 또 십칠만 원 회복해서 하루 종일 이거 보고 있나 봐요. 그래서 뭐 깨면은 크크크 그러면서 십칠만 원 깼다 크크크 십오만 원 가자 크크크 이러면서 보여. 아이 참. 자, 이 말을 저도 이제 안 하고 싶은데 여러분도, 여러분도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죠? 안 하고 싶은데. 아, 저도 너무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집요하게 하더라고요. 이게 참. 그래서 제가 이 댓글 때문에 이게 참 그런 생각을, 저도 뭐, 어, 그냥 흘러넘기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또.
음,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래요. 만약에 제가 댓글창을 열어놨으면 이 댓글창이 얼마나 이렇게 했겠습니까? 지금 오늘도 뭐 건구라 서대, 서대지. 야, 나, 나, 내가 구라냐? 옛날 맨날 서, 서구라, 서구라 그러더니 이제 건구라가 돼버렸어. 음, 음. 자, 그래서 이 댓글창을 열어놓고 싶어도, 그죠? 이놈들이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을 거예요. 그죠? 셀트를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런 뭐 주식, 뭐, 무슨 잡주 주식이니, 엑스엑스, 무슨 주식, 주식, 어, 이런, 근데 이거를 얘들이 가지고 있으면, 이거 그렇게 자기 주식을 여러분들, 이런 개 잡주니 뭐 이런 게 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댓글 부대들, 그래서 이걸 제가 어쨌든 제가 한동안 처음에는 왜 안 막았었잖아. 마음대로 하라고. 그죠? 제가 뭐 이 구독자 뭐 이거, 이게, 이거 때문에 얘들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지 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영원히 댓글창 안 열 수도 있어. 니들 어떡할래? 음, 계속 돈 내고 댓글 잡아 넣어 있어. 자, 이런 말 하면 안 되겠다. 아이, 진짜. 자, 오늘 저는 이걸 봤어요. 오늘 뭘 봤냐면, 아, 과연 이십 개월 월봉을 깨고 내려올까? 그죠? 지금 오늘 어쨌든 월봉이 이제 삼 개월 연속 월봉이었어. 그죠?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이천 년도 초에, 이십이 년도 초에도 삼 개월 연속 월봉을 만들다가, 뭐 아무튼 뭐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또 흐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리고 쭉 올라갔었잖아. 그죠? 팔월 달까지는. 자, 아무튼 이번에 월봉의 삼 개월은 뭔 의미가 있습니까? 그 당시에는 이십 개월 월봉 이평선하고 거리가 멀었지만, 지금은 이십 개월 월봉 이평 그걸 탔어요. 자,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 제가 이 이십 개월의 월봉의 중요성, 그리고 또 하나 셀트리온의 주봉상은 뭐야? 주봉상은 주봉상은 이십 주 이평이라고 그랬죠. 자, 이십 주 이평은 이제는 완벽하게 만들었어요. 그죠? 한 번 더 확인까지 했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작년 팔, 칠월 달에는 확인을 못하고 쭉 뻗고 나갔지만, 이번에 사월 달에는 쭉 뻗고 한번 장중에 무너뜨렸다가, 그죠? 확인까지 저점을 만들고 올라왔죠. 자, 이제 이십 주 이평은 깰 일은 절대 없을 것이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십 주 이평을 보면서 뭘 봐야 돼? 월봉의 이십 개월. 오늘 어쨌든 지켰잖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따가 제가 요 리밸런싱 관련된 요 수급 부분을 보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우리 템버거님, 그죠? 홀로 그냥 통 특강 감사, 그죠? 특강 감사한 거지, 그죠? 특강, 특강 주식도 괜찮았잖아, 오늘도, 그죠? 음, 이틀밖에 안 지났는데 주말 특강도 기대하시고, 이제 뭐 지금 시장 자체의 흐름 부분은 크게 변화가 없어요. 오늘 이제 반도체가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또 어, 바이오 쪽이 좀 올라온 부분도 있죠. 오늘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구 점 육 퍼센트 급등을 했으니까, 레고캠도 이 점 칠 퍼센트, 그죠? 음. 셀트만 오늘 영 점 오 퍼센트, 이 막, 와, 얼마나 누르는 거 봤잖아, 우리가, 그죠? 음. 헬스케어는 이제 플러스를 또 냈고요. 자, 그런 부분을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봉도 한번 공유해 볼까요? 저 일봉도 오늘 장중에 이십 일을 깼었어, 그죠? 음, 깼었어. 십칠만 원 깼었으니까. 자, 아무튼 지금도 어쨌든 또 이제 한번 접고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뭐 그렇게 접은 게 없었고, 그죠? 그래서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은 불금을 또 한번 우리가 살짝 기대를 하면서 또 오늘 밤 있으면 재밌잖아요. 그치요? 뭐 다급하게 이제는 시간은 누구 편이다? 우리 편이다, 여러분. 이제 유월 달이잖아요. 유월 달에는 아, 아마 이제, 에, 뭐 베그젤마도 어, 미국에 출시를 했지만은 에프디에이의 유플라이마 승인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한번 이제 초도 물량이 좀 들어가야 되겠죠. 어, 미국에, 그죠? 음, 저 그런 부분은 실적으로 결국은 일 분기 분기 최대의 실적, 이 분기 또 분기 최대의 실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일 분기보다는 이 분기에 좋고 이 분기보다 삼 분기에 좋은 그런 구도이니까 누굽니까? 셀트리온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오늘 이제 수급을 한번 전체 시장을 한번 봐야 돼요, 우리가. 요걸 보면서 이제 셀트의 수급을 보면, 아, 그래도 셀트가 나름대로 선방했구나, 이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오늘 삼성전자가 이제 모처럼, 그죠? 일 점 이사 퍼센트 조정을 잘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서 단기 삼성전자가 반도체가 어쨌든 좀 고점을 만드는 모습이 보이면, 그죠? 이제 유월 달은 조금 이쪽에 바이오와 자동차가, 오늘 보면 이제 자동차 이쪽 좋았어요. 기아차 하면, 기아, 그러니까 완성차는 그랬지만은 부품 쪽에 화신도 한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성우하이텍 뭐 이 점 이 퍼센트, 서연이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거든요. 그죠? 그 바이오, 자동차 부품, 오늘 이제 이쪽에 반도체가 나름대로 조금 또 조정을 받았잖아요. 뭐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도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하고, 또 한미 반도체도 그죠? 이 점 삼 퍼센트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뭐 전반적으로 이쪽 하나 마이크론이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이 금요일인 부분도 있지만 이제 유월 시작이 되고, 그죠? 또 반도체가 어쨌든 그렇다고 반도체가 있어 끝났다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잖아, 그죠? 아무튼 반도체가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 크게 이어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는 가만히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왜 지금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올해 삼, 어, 외국인들이 십삼 조를 매수를, 십삼 조 이상을 매수를 했는데, 삼성전자를 십 조 이상 매수했거든요. 뭐 하이닉스도 최근에 매수, 매수 크게 했고, 그죠? 그러면 결국은, 에, 삼성전자를 샀다는 거거든요. 근데 왜 지금 삼성전자를 이렇게 외국인들이 죽으라고 살까? 과연 삼성전자 반도체의 경기가 앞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그럴까?
업황이 바닥이라서 선침매일까? 근데 그래서 저는 한번 고개를 약간 거기 있으면 또 고개를 가우뚱 그래요. 그죠? 왜 그러냐 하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 반도체 산업은 오 년 정도, 십, 길게는 십 년 정도까지는 엄청난 경쟁이 될 거예요. 그죠? 지금 뭐 미국도 반도체 제조 공장 짓는다고 하죠. 일본도 티에스엠씨 데려다가 짓고 앉아, 지, 지, 짓고 있죠. 유럽도 또 우리가 자체로 짓는다고 하죠. 어? 중국도 그러죠. 그럼 그동안에 우리가 그냥 편안하게 말고 디램 쪽에서는, 그죠? 메모리 쪽에서는, 디램 쪽에서는, 그죠? 그냥 편안하게, 어? 매출을, 수출을 했는데, 이제는 뭐예요? 너도 나도 다 이제 짓는다, 공장을 짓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한테는 어떻게 보면 엄청난 이제 앞으로의 이런 경쟁자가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외국인들이, 그런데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그것도 일방적으로 삼성전자를 십 조를 이렇게 산다? 지금까지 이런 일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놈들이 올해 삼성전자를 이렇게 해서 그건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그렇게 한번 또 말씀을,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좀 해봐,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왜 이렇게 외국인들이 그 상황이 이렇게, 반도체 상황이 녹록지 않아요, 이제요. 그죠? 경쟁자가 더 계속 들어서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 하이닉스도 이제 모처럼 조정을 좀 받았죠. 일 점 오사 퍼센트. 어, 그런 자동차, 기아차가 좀 이제 플러스를 냈고, 뭐 크게 내지는 못했죠. 현대차가 오히려 마이너스 하락을 했고, 오늘 어제 이제 급등했던 엘지전자. 오늘 다행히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삼 퍼센트 급등을 가져가면서, 뭐 마지막 윈도우 부분도 있겠지만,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오늘 삼 퍼센트 급등, 그죠? 또 에코프로 비엠도 엘엔에프도 삼, 사 퍼센트 급등했죠. 코스모 신소재도 이제 삼 퍼센트. 오늘 코스모 신소재는, 에, 오늘 그거였죠. 그죠? MSCI 리밸런스 이제 신규 종목으로 편입이 됐죠. 오늘 외국계 쪽에서 무려 사십만 주나 들어왔어. 그죠? 사십만 주. 편입이 됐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 오늘 편입된 이제 종목들 부분에, 에, 그래도 코스모스 신소재만, 에, 크게 상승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포스코 퓨처엠이 이제 변화가 있었는데 영 점 영일 셀트하고 똑같은데 이쪽은 좀 막판에 좀 뛰어 들어왔는데, 셀트는 그죠? 교모하게 여들이 만든 것 같아요. 이따 뭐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은 오늘 시장이 이렇게 뭐 오늘 크게 크게 호락호락하진 않았다. 오늘 엘지화학도 그렇고 쭉 종목들 파란 색깔이 많잖아. 지수 관련 부분에서는, 그죠? 그리고 뭐 이쪽에, 어, 최근에 이제 종목들 부분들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 그죠? 음, 조금 하락을 좀 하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어, 여기에서 이제 셀트는 그나마 장 막판에 그래도 rebalancing에서 유입이 됐기 때문에 그나마 좀 땡긴 거고, 그게 있었기 때문에 애들도 적극적으로 막은 거고, 막판에, 그죠? 빚까지 내가면서, 빚까지 내가면서 막은 겁니다, 오늘. 어, 빚으로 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빚 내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왜 없습니까? 그걸 잘 활용을 하고 열심히 해야지 성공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이 이천백오십육억, 오늘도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샀으니까. 그러니까 여전히 외국인들은 우리 시장을 사고 있다는 거고요. 기관들은 이천팔백칠십이억이죠. 오늘도 기관들 중에서 금융투자들 삼백사십일억 매도. 그죠? 크진 않죠. 근데 아침 내내 두들겨 펴다가, 그죠? 아무튼 이 금융투자 쪽은 앞에 있으면 한대 머리, 머리 한 대 받아, 받아버리고 싶어. 받아버리고 싶어. 그죠? 진짜 그동안에, 그동안이 아니고, 아무튼 주식을 못합니다. 못하는 게 아니고, 이 막. 자, 그 다음에 이제 투신도, 그러니까 어제도 그랬잖아요. 투신도 오늘 삼백칠십삼억 매도예요. 연기금 칠백사십사억 매도예요. 자, 오늘 사모펀드가 무려 천삼백사십사억. 요즘 보면은 어제도 그렇고 이번 주에 들면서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보험 매도입니다. 거기에 셀트도 조금 포함은 되지만, 셀트는 이제 오늘, 오늘 셀트의 이제 이 사모펀드의 매도는 왜 공매도니까 셀트의 공매도 몸통이 사모펀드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산운용사, 국내 자산운용사. 그죠? 이때 보면 답이 나와요. 그래서 그 부분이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은 전체 시장에서 어쨌든 이천백억, 코스닥도 천오백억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자, 미국 시장에서 제가, 어, 생략을 할게요. 미국 시장은 좀 우리 오늘 이쪽에 할 게 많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수급을 똑바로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 수급을 볼게요. 자, 오늘 이제 사실은 뭐 장중에, 어, 제가 이제 항상 신한창고를 검은머리라고 하잖아요. 그죠? 신한창고. 신한창고의 매수 매도는 누구다? 외국계다. 그죠? 검은머리다. 외국인처럼 행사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이 구천구백칠십팔 주, 어제 구천오백 주 사고 오늘 구천구백, 그러니까 거의 움직임이 없죠. 그렇잖아요. 오늘 개인들이 십일만 주 매수예요. 그죠? 물론 개인들의 오늘 매수 부분에서는 차명 성격의 물량도 꽤 들어왔죠. 근데 오늘 기관들이 구만 오천 주 매도예요. 그러니까 셀트는 보세요. 외국인들이 매도해서 주가가 빠지는 경우는 이, 삼 년 전부터는 없었어요. 과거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십육 년도, 십오 년도 이때는 뭐냐 하면 외국인들 창고로 해서 주도로 주가를 띄우고 밀고 했는데 이제 외국인들이 공매도가 다 거의, 거의 다 빠져나갔잖아요. 외국계 창고를 통한 공매도는. 그죠? 그게 외국인들이 공매도가 아니고 외국계 창고를 활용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국계 창고를 활용한 공매도가 거의 빠져나갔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수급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진 않아요. 그죠? 여러분들 뭐 삼, 사 년 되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그 당시에. 모건 스탠리, 골드만, 메릴린치, 그죠? 막 이십만 주씩 때리면 주가 펑! 펑 빠지고 그랬잖아. 지금은 그렇게 때리지도 않지만, 그죠? 걔들이 때린다고 주가 빠지는 건 아니죠. 때리지도 않지만. 근데 결국은 누가 그러면? 대한민국의 기관들이에요. 그 기관들 중에서 그동안에 잘 좀 했던 데가 누구예요? 주가를 움직이게 했던 데가 연기금이야. 지난해 시월 달도 마찬가지였고, 최근에 올 봄에도 마찬가지였고, 또 과거에 일부 부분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럼 결국은 누구야? 이제 대한민국의 기관들이 마지막으로 공매도 부분에서 어쨌든 뭡니까? 떨고 내는 그런 작업을 좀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오늘 이제 보세요. 사모펀드가 팔만 이천 주 매도예요. 투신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죠? 뭐 오늘 사모 얘들이 집중적으로. 그럼 여기에는 뭐도 있었겠어요? 공매도도 많았겠죠. 그죠? 최근 들어서는 누가? 공매도를. 오늘도 이제 모간스탠리 창구를 통한 부분에서 공매도 나왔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오늘 전체 시장에서 사모펀드가 천백억을 팔았죠. 연기금도 칠백억만 팔았죠. 근데 연기금 셀트가 오백육십삼 주밖에 안 팔았어요. 투신 삼사백억 팔았죠. 구천 주밖에 안 팔았어요. 보험 이삼백억 팔았죠. 그러니까 금융투자, 투신 다 팔았지만 셀트는 뭐예요? 그렇게 판 게 아닙니다. 근데 누가 팔았어요? 사모펀드가. 이건 뭐야? 자산운용사들이야. 그죠? 그러니까 일부 이쪽은 이제 뭐야? 개인 물량도 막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셀트에 제가 차, 차명계좌 그런 말씀 많이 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쪽으로 오늘 막 줄하고 그냥 누르고 꼴로 하는 거 누르고 때리고 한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참고로 한번 우리 확인해 볼게요. 자, 오늘 이제 일방적으로 MSCI rebalancing과 관련된 부분에서 뭐예요? 순수하게는 유비에스만 뛰어들어왔죠. 창구가. 이십일만 육천 들어온 거예요. 그럼 오늘 이쪽에 막판에 모간스탠리 제이피, 제이피를 일방적으로 심하게 때렸고, 그죠? 그럼 이쪽은 뭐죠? 모간스탠리는 어쨌든 공매도 물량이 대부분이 끝이고, 그리고 골드만도 매도 매수잖아. 그죠? 그리고 신한, 삼성, 검은머리 and 차명 만만치 않게 눌렀어요, 오늘. 그죠? 이게 누구야? 이쪽 애들이 결국은 자산운용사 물량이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rebalancing과 관련된 뭐 그나마 그게 있으면서 장 막판에 좀 땡겨 올렸고, 장중에도 좋은 흐름을 가져갔지만 뭐 열심히, 그죠? 흔들면서 누른 거잖아. 땡기고 누르고 지수가 밀리는 부분에 프로그램 부분과 맞물리면서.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늘 더 중요한 게 또 이거예요. 물론 이제 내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오늘 십육만 주 공매도 쳤는데 그 부분이 하게 되겠지만은, 자, 어쨌든 공매도 누적 잔고가 백팔십팔만 주예요. 이제 백구십만 주도 깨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월요일 날 이게 다시 또 이백만 주 넘어갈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백팔십 최저치야. 그죠? 이제 과거에 이제 공매도가 막 천만 주, 구백만 주 쓸 때는 그 쇼커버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좋은 거예요. 쇼커버 부분에 크게 영향은 안 받죠. 그쵸? 수량이 크지 않으니까. 그러나 이제 더 중요한 건 뭐죠? 공매도와의 십 년 전쟁을 끝낸다는 거예요. 끝내지 않고 또 한번 올리고 뭐 그러면 좋겠어요. 이제 끝나고 말 그대로 셀트의 본질적인 실적과 성장으로, 그죠? 지금 셀트의 실적과 성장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건 한 번도 없었잖아요. 다 수급으로 공매도의 일로 움직였으니까. 그런 시대가 이제 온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렇다는 것은 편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오늘 이제 시장 부분에서는, 자, 삼성전자는 오늘 백구십만 주 매수죠.
삼성전자 오늘도 뭐 기관들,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 연기금 다 팔았어요. 그죠? 셀트, 그러니까 셀트는 특히 이제 공매도 몸통 애들이 공매도 크게 치면서 던지는, 누르는, 왜? MSCI rebalancing과 관련돼서 셀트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오늘 뭐 이쪽에 누구죠? 헬스케어도 거의 한 백몇만 주 들어왔죠? 셀트도 한 사십몇만 주 들어온 거예요. 그죠? 그 영향이었다. 자, 그럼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바로 이건데요. 보십시오. 자, 지금 이제 오늘 공매도가 보세요. 이런 경우는 별로 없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가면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이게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그죠? 이게 없었다면 아마 과연 셀트를 막을 수 있을까? 아마 당일가 동시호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죠? 십구만 원까지 막 확, 근데 왜? 유비에스가 쏘아버리니까 십구만까지 그냥 확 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또 공매도 창구를 통해서 막 누르고 나왔으니까, 그죠? 그럼 오늘 공매도가 십육만 팔천 주는, 그죠? 결국은 빚을 또 냈다는 뜻이에요. 빚을. 그죠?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셀트의 공매도 추이는 추세는 뭐예요? 갚아 나가는 추세잖아요. 그럼 이게 오늘 누가? 이거 외국인들이 했다? No. 자산운용사들이 했다. 그죠? 그래서 오늘 공매도가 십육만 팔천 주. 이 부분은 셀트리온의 뭡니까? 영 점 영일 퍼센트 MSCI 지수 확대에서 그걸로 누른 거야. 그러면 이 확대된 거는 이제 잠기는 거잖아. 그죠? 자사주가 잠기듯이. 그럼 얘들은 계속적으로 뭐예요? 공매도로 움직일 수 있는, 자진할 수 있는 물량들은 계속 잠긴다는 뜻입니다. 자, 유월달. 그죠? 유월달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어쨌든 칠월달에 미국에 런칭을 하면 아무튼 허가난, 미국에 허가난 유플라이마에 뭐가 있어야 돼요? 초도 물량이 있어야 되잖아요. 기본적 베이스 물량이 있어야지만이 뭐, 어? 공보험이든 사보험이든, 어? 등재가 될 거 아닙니까? 유월달 그런 소식도 기대해 보고요. 칠월 런칭이 되죠. 그죠? 그런 부분입니다. 다급한 쪽은 이제 공매도 쪽이고, 요즘 막 빗발치면서, 그죠? 열심히 날리는 그대들도, 그죠? 오죽하면은, 아니, 십칠만 원 깨있다, 크크크. 어, 그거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니들이. 니들이. 자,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어, 내일 뵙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보고만 지켜도, 차트 한번, 오늘 차트 한 이뻐, 월봉은. 자, 일봉도 오늘 꼬리를 조금 달았고, 그죠? 달았고, 물론 이십 일 지켜야 되겠지만은, 그죠?
주봉은 아직 남아있으니까 이번 주에 뭐 주봉상은 양봉을 무조건 내야 되겠는데, 아, 조금 꼬리 달면서, 그죠? 뭐 해도 괜찮고요. 그죠? 이번 주 시초가가 십칠만 오천백 원이니까 내일 한번 뭐 확 당겨버리면 뭐 충분히 가능하겠네. 그죠? 주봉상 양봉 내면 환상이고, 월봉상 양봉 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이제 시간은 우리 편이니까요. 내일 뵙도록 하고, 그 애들 막 그런 거 막 어디 막 이쪽에 뭐야 싱크풀이든 싱크풀인가요? 싱크풀이라고 그러나요? 그런데 그런 거 뭐 보고 신경 쓰지 마세요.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